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은요, 주말 아침 일찍이에요. 짱이맘이 오늘 부지런을 떨어서 일찌감치 일어나서 베란다에 나왔습니다. 보통 출근할 때 이렇게 햇살이 살짝 비추는 모습만 보고요. 거의 이렇게 베란다 안쪽까지 햇살 비추는 모습을 제가 거의 못 보죠. 토요일 날마다 일찌감치 병원에 가느라고 이 햇살이 안쪽까지 들어오는 모습을 못 보는데 오늘은 일부러 보려고 병원 가는 시간하고 바꿨어요. 지금 앞동에서 이사가 있어가지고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이걸 기다릴 수가 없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소음이 있어도 카메라 영상에 담습니다. 지난번에 빗물 관수를 딱 했는데요. 첫날 빗물 관수를 해가지고 어, 삼 일 동안 계속 비가 오면 어쩌나 은근 걱정을 하긴 했는데요. 제 예상으로 제 대전에는 비의 양이 그리 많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딱 하루, 하루 종일 하루만 비를 맞추고요. 그 다음 날도 비가 없었고 그 다음 날도 비가 없었어요. 그래도 날씨가 흐려가지고 이렇게 덮개를 덮어놓고 있기는 했었는데요. 그날 비를 만약에 안 맞추었더라면 제가 이 많은 아이들을 물관수를 하려면 어찌 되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잠깐 해보는데요. 물 반응을 한 이, 삼 일 뒤면 반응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렇게 물이 과해서 빵빵 빵떡이가 된 아이들이 대반입니다. 요 더스트리로도 얼굴이 엄청나게 키웠죠. 그런데 요 방울복랑 같은 경우에는 물이 부족해서 아직도 마른 잎이 저렇게 있어요. 대부분 얼굴을 한 삼 일 정도 되니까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요것도 스피나예요. 스피나도 이제 밖으로 나왔는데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일조량이 많이 필요하죠. 물론 모든 다육이가 일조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물관수하고 부작용도 조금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원래 병색이 조금 있었는 아이던데 제가 살균 살충제를 뿌려줬거든요. 근데 이게 음, 아직도 호전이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살짝 든답니다. 꺼뭇꺼뭇한 입장이 보기 싫지 않죠. 이거 세도이 금이에요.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물을 적당히 다 먹었던 것 같아요. 이번 물관수를 좀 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꼭 필요한 시기에 적정한 시기에 주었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줄리아나도 음 제가 기존에 키웠던 아이는 얼굴을 반으로 줄여가지고 좀 안 예쁜데 요거는 다음에 들어온 아이인데요. 크기가 적당하니 올 가을을 잔뜩 기대하게 만들고요. 요 구미무는 음 조금 까다로운 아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그냥 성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나마 건강한 아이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홍매화가 물이 많이 빠졌죠? 그래도 물을 빵빵 먹었어요. 음, 너무 이쁩니다. 초록초록해도 건강한 모습이라 예쁜 거고요. 요거는 홍치아라입니다. 요것도 색감이 여름보다는 많이 빠졌죠? 지금이 한여름보다 색감이 제일 빠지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잠깐 해본답니다. 요거는 묵둥이 샹그릴라예요. 그리고 요 아이가 아, 이 고사홍 철화인데요. 물을 제대로 먹었어요. 잎장이 도, 도톰하면서 좀 얼굴을 잎장을요 좀 많이 키웠어요. 색은 좀 많이 빠졌지만 음, 색이 빠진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다육이들은 이렇게 햇살을 가득 받, 받기 전에 물을 빵빵 먹여야 음, 건강하답니다. 다육이한테는 어쨌든 햇빛하고 물과 바람 요 세 가지가 가장 필요하죠. 요것도 묵둥이라 루비틴트인데요. 요번 물을 먹고 물 반응을 한 게 아주 제대로 보이고요. 염자도 색이 싹 빠졌지만 그래도 새 잎장을 가운데서 조금씩 올리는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잠에서 깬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분갈이를 할 아이들이 굉장히 많죠. 마음만 바쁜 거 있죠. 얼렁얼렁 서둘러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laughs> 어, 이게 토요일 날 주말에 하루 하루 있는 시간을 병원으로 오전에 소비를 하다 보니까 분갈이를 못 하는데 오늘은 어쨌든 최대한 한두 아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요 자리 바꿈을 조금 했는데요. 이제 햇살을 찾아서 다육이들을 배치를 해야 되잖아요. 요게 어, 다섯 살 먹은 멀로 철화예요. 요 아이가 요만큼 조금이었어요. 요만큼 조금이로 이 생얼은 하나도 없었던 요 철화만 있었던 게 요렇게 자라가지고요. 땅바닥에 딱 붙었었는데 요 아이가 목대를 요만큼 올릴 정도로 자랐고요. 제가 일 년에 하나씩 생얼을 달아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번 빗물이 조금 과하긴 했어요. 얼굴이 딱 벌어지기는 했는데 올 가을에는 이 아이가 예쁜 색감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게 이제 백분이 뽀샤시하지 않잖아요. 이게 햇빛이 부족해도 이렇거든요. 그래서 좀 햇빛 좀 쐬라고 여기다 내놨는데요. 일단은 오늘 온도가 굉장히 좋아요. 기분이 제가 좋은 게요. 온도를 한번 보시면 아침 온도가 이십육 도입니다. 습도도 사십칠 퍼센트예요. 이 정도면 아주 최상의 현 날씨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오늘 햇살도 좋고 이 온도도 좋아가지고요. 베란다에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면 진짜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음, 영상에 담았던 게 어제 그제 같은데요. 음, 오늘은 물도 적당히 먹었고 햇빛도 아주 좋고 온도도 아주 적당한 게 이제 가을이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 요런 아이들 제가요.
이제는 그 키핑장에 자리가 좀 많이 있고 오늘 키핑장에요. 그 선반 이주를 또 해야 돼요. 그래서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을 대부분은 이제 키핑장으로 조금 옮기려고 한답니다. 그동안은 옮기지 못하고 계속 끌어안고만 있었더니요. 이게 햇빛이 부족한 아이들이 저 안쪽에 거리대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 또 덩치 큰 아이들이 좀 몇몇 있어요. 요 파이어볼 철화도 조금 걱정스러워요. 제가 파피스로즈 천화를 보내고 나서 저 아이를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요 아직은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햇빛을 못 보니까 웃자라고 있어가지고 그 등치가 화분이 저기 십일 센티미터거든요. 좀 커요. 그래서 저런 아이들하고 요 원래가 키핑장으로 가야 했던 아이들 요거 로마인데요. 요것도 사실은 이 거리대에 나가야 되고 베란다 안쪽에서는 조금 키우기가 어려운 아이라 요것도 조금 옮길 거고요. 요런 거는 제가 이제 병색이 있어가지고 줄리아 철화 약품 처리를 했잖아요. 이렇게 까뭇까뭇한 잎장은 아직 그대로인데 더 이상 퍼지거나 그리고 잎장을 아직까지는 떨구지 않고 있는데 아주 불안불안합니다. 어, 이런 것도 어쨌든 햇빛에 나가야 좀 건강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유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여기다 놨는데, 음, 오늘 자리 배치를 조금 하고 햇빛 보는 모습을 좀 보니까 요것도 부용철화인데 저, 아, 선반에 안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꺼내놨는데 그리고 화상 걱정도 살짝 되기는 합니다만 그런 아이들이 몇몇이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 꺼내왔어요. 요거 카시오 적금인데요. 요것도 안쪽에 계속 있었어요. 여름 동안. 그랬더니 이번 물관수로 얼굴이 빵떡이가 되었죠. 근데 갑자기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다 내놨는데요. 여기는 그래도 이제 한두 시간 정도면 음, 해가 싹 기울 겁니다. 아, 지금 구름에 해가 가려가지고 싹 숨어드네요. 계속 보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문가드니스도 치마를 둘렀다 했는데 요런 아이들도 이제 분갈이 대상이에요. 이제 여기도 이렇게 끝입장이 이제 탔네요. 음, 안 타고 계속 있다고 했더니, 음, 요쪽에 조금 탄 모습이 보이는데 요것도, 음, 엊그제 데려온 것 같은데 벌써 한 일 년이 돼가더라고요. 분갈이가 굉장히 시급하고 바쁩니다. 이렇게 등치가 큰 아이들이 이렇게 <laughs> 거리대를 못 나가서 이러고 있어서 오늘 조금 솎아내는 작업을 조금 하려고 한답니다. 등치 큰 아이들은 몇몇을 이제 키핑장으로 보내고요. 요 밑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햇빛을 못 봐가지고 빵떡이 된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 보세요. 온슬로 이거 완전히 빵떡이 되었죠? 요거는 화상을 입었던 러우가 요 밑으로 와 있어요. 요것도 뚱뚱한데 음, 보낼지 말지 좀 걱정입니다. 집에서 키우는 러우가 두세 아이 또 있거든요. 근데 덩치가 커가지고 거리대를 못 나가서 여기다 놨는데 여기도 어쨌든 그래도 아침 햇살이 이렇게 들어온답니다. 오늘 아침에 햇살을 좀 골고루 받게 하려고 자리 배치 거리, 거리되어 있는 거를 조금 했어요. 그쪽으로 저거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안쪽까지 햇빛이 들어오죠. 저 꼭대기다 조금 올려놓은 아이들이 있어요. 자리 배치를 조금 하느라고 임시로 저기다 올려놨는데 여기도 이렇게 햇살이 들어와도요, 그래도 조금 한두 시간이면 없어지는 자리랍니다. 이제 햇빛 경쟁이 굉장히 심할 것 같아요. 이제 사랑 순위로 이렇게 먼저 앞으로 나오는 아이들, 요거 루신다 철화거든요. 아, 요것도 집에서 키우고 싶은데요. 이렇게 덩치가 있으니까 이런 바구니라든가 이런 데 안 되고요. 키가 낮아가지고 여기를 자리를 줘야 되는데, 음, 어떤 아이를 꺼내야 할지. 이제 일단은 햇빛이 부족한 아이들, 요거 보세요. 요 로사로아도 이번 물관수로 살짝 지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줬잖아요. 그 물에도 이렇게 반응을 해서 얼굴을 엄청 키웠고요. 제가 웃자랐다고 걱정한 로, 로사로아 큰 아이도 완전 빵떡이가 되었죠. 이것도 수도 샤워기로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주었는데 이렇게 물 반응을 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한 게요. 이렇게 어, 잘 모르, 모르시겠죠 여러분들은. 음, 키 큰 아이를 안쪽으로 두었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요, 그동안 병원 다니느라고 음, 약간은 무관심하게 어, 햇빛이 드는구나 뭐 이 정도만 보았는데요. 오늘 아침에 와서 조금 자세히 보니까 이 덩치 큰 아이들이 저쪽에 있었어요. 저쪽에 있다 보니까 키가 작은 아이들이 이 큰 아이들한테 가려가지고 햇빛을 못 보고 그늘을 친 것처럼 그렇게 있더라고요. 여기만 조금 일부분 자리 변경을 했는데요. 이쪽으로 크나 큰 아이들을 이렇게 놨어요. 이게 이제 왜 그렇게 못 노냐면은요, 이 저 덮개를 덮을 때 키 큰 아이들이 이쪽에 있으면 이 덮개에 걸려가지고 이 얼굴을 다치거든요. 그래서 항상 반대로 놨었는데요. 이젠 가을이고 글쎄요, 가을 장마라는 소리도 있고 또 주말 지나서 비 예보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 삼 일이라도 요렇게 좀 햇빛을 보게 오늘 자리 바꿈을 조금 했어요. 다는 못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덮개에 다치는 아이들, 요것도 보세요. 요 줄리아나의 햇빛이 가려가지고 요 아이가 햇빛이 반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면 햇빛 보는 쪽은 괜찮은데 햇빛 못 보는 쪽은 웃자란답니다. 그런 게 조금 아쉬워서 제가 이 덩치 큰, 큰, 큰 아이들을 전부 키핑장으로 지금 보내야 하는 상황이랍니다. 키 높이를 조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키가 큰 아이들, 요쪽은 그래도 조금 키 높이가 이렇게 맞으니까 골고루 햇빛을 보잖아요. 요것도 엘, 알사탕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 아이고 이름도, 요거는 섭세실리 금이랍니다. 이번 빗물관수 먹고 헤라가 조금 덩치를 키웠나요? 근데 충분히 먹질 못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든답니다. 물이 완전히 빠진 당인하고, 아, 요 요게 애플민트거든요. 이제 두 아이가 물이 들어오면 아주 환상인데 언제 물이 들어올려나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이 물듦이요 좀 늦어요. 거의 뭐 한 십일월 말쯤 뭐 이렇게 가야 한답니다. 그때까지 초록빛을 보긴 봐야 되는데요. 어쨌든 햇빛에 열심히 달구면 이제 잎장을 짤뚱짤뚱 이렇게 얼굴을 빵빵 키우는 걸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 요것도 물 반응 제대로 했네요. 와, 땡땡합니다. 음, 이 아이가 지금 연두빛에 옅은 흐리멍텅하게 보이잖아요. 이거 옐로우 멜로우거든요. 근데 이것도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예쁜데요. 수형이 예쁘지 않아가지고 제가 분갈이 할 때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던 아이인데 지금 이 로제트 꽃 모습이 너무 예쁘죠. 아, 요거는 아주 묵은둥이랍니다. 요거는요, 요즘 이런 아이들 없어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꽃다를 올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분갈이 대상이에요. 이거는 리틀 뷰티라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없는데 아주 애지중지 관리를 하는데요. 아, 좀 분갈이 시기가 다가오니까 모양새가 그리 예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번에 이 빗물관수하고도 아직 얼굴을 좀 유일하게 안 피고 있는 게 예, 요 아이예요. 에스메랄다인데 요쪽이가, 요쪽이가 휑하니 조금 그렇습니다. 이게 키가 뻘쭘하게 좀 큰 것 같아요. 지난번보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틈새가 좀 벌어지고 그런 모양새가 있는데 묵둥이라 수형 잡기가 수월치가 않습니다. 요것도 프릴수연이 물을 팡팡 먹었죠. 얼굴을 엄청나게 키워가지고 이쪽에 햇빛을 조금 가려요. 여기 키 낮은 아이들이 저렇게 있잖아요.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조금 덜 가리더라고요. 여기까지 바꿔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두었는데요. 삼 일 뒤에 비예보가 있어가지고 또 이쪽에 키 큰 아이들을 이렇게 놓으니까 이게 걸이대에 다칠까 조금 걱정은 되긴 됩니다만 어쨌든 음, 하루 이틀에 물 반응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르죠? 이제 물 반응을 완전히 한 것 같아요. 아, 요 스피나도 진짜 이쁩니다. 성격 순하고 이쁜데요. 이게 레티지아하고 똑같이 물이 빨리 들어오고 진하게 들어오는 아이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또 가을을 한껏 기대하게 하죠. 요 살구미 임금은요, 제가 봄에 분갈이를 해준 것 같은데 벌써 키가 커가지고 수형이 이렇게 조금씩 벌어집니다. 이게 사실은요, 키가 낮을 때 이런 아이들은 적심을 해줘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금이라 하더라도 햇빛 요구량이 굉장히 많고 이 크만 키워서 이제 휘어지게 그렇게 키워도 이쁜 아이기는 한데요. 이거는 자구에 굉장히 인색한 아이라 이렇게 적당한 키가 되었을 때 적심을 해서 군생으로 만드는 작업이 필요한데, 뭐 저는 번식이 목적이 아니고 또 공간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음, 생각뿐이고 한 번도 실천을 해보지는 못했답니다. 자, 오늘 걸이대 소식 이제 물 반응 팡팡 했다는 거 하고요. 자, 햇빛 자리.
햇빛 위치, 안쪽에 들어오는 햇빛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거를 파악해 가지고 그 햇빛 요구량이 많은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을 우선순위로 자리 배치를 조금 하는 게 필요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햇빛을 못 받아서 저렇게 이제 자리 부족이라 웃자라는 현상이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조금 자리 바꿈 같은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제일 우선시 저 같은 경우는요, 음, 분갈이에요. 분갈이가 이제 급합니다. 이제 하나라도 빨리 해야 되고, 아이고 이렇게 여름 동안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요 아이 순하다 착하다 막 그랬는데요. 화상을 요렇게 까뭇까뭇하게 입었잖아요. 요거를 좀 띄워주고 싶은데 요번 물 반응으로 얼마나 짱짱한지요. 이걸 띄워줄 수가 없어요. 화상 입은 이 다육이들도요, 이게 좀 보기가 싫어서 그렇지 요것도 어쨌든 정상적인 모양을 하고 있으면 이 다육이들한테 영향이거든요. 어, 보기 싫다고 해서 한두 장 띄는 건 상관없지만 이걸 너무 많이 띄게 되면 이 아이에게 그 생육 장애가 와요. 그래서 너무 과하지 않게, 어, 띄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게 더 좋답니다. 상처를 입은 아이들 보면 마음이 아파요. 그래도 오늘 아침에 요렇게 자리 바꿈, 요것도 햇빛이 부족해서 아유 입장이 그냥 여리여리 연하죠. 요렇게 되었어요. 그래도 물 반응을 했다고 얼굴을 빵실 키운 모습이 이쁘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빵떡이가 되고 덩치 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을 조금 자리 바꿈하고 햇빛 자리 이동 요런 것도 조금 하고요. 또 분갈이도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신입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낑겨놨습니다. 이제 여기서 요렇게 보시면은 어둡죠? 요게 덩치가 커요. 이 줄리아나 핑크로 분갈이를 해놨는데 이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사실은 걸이대도 나가면 무게도 만만치가 않고요. 또 제가 그 철화를 쪼로록 모아놓은 그 키핑장에 자리가 있잖아요. 이제 그쪽으로 옮기려고 한답니다. 최대한 이제 작게 심으려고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볼 거나 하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긴 했는데요. 이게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등치도 너무 크고 또 걸이대에도 못 나가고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이런 아이들은 조금 키핑장으로 옮기고 오늘 대대적인 작업을 조금 하려고 한답니다. 아, 제가 저거 보여드릴까요? 음, 저 안쪽에, 아유 이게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대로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요게 음, 장미 허브 어디 갔나 하고 궁금하셨죠? 아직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요, 이거 음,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제가 못 키우는 웨스트 레인보우인데 아직까지 여름에 오, 일단은 여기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 요것도 키가 크고 이제 햇빛을 봐야 되는데 음, 걸이대에 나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요거는 그래도 반그늘에서 금이라 반그늘에서 조금 키워도 되는데요. 자리를 옮기든지 뭐 키핑장을 보내든지 가부단간 결정을 해야 한답니다. 요거 제가 구근식물을 유일무이하게 짝꿍한테 좀 키우게 하려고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이름이 파푸아늄, 파푸아늄이랍니다. 근데 어, 여름 동안에 이제 거실에서 관리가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놨는데요. 아, 의외로 생각보다 아주 순등 착합니다. 그리고 짝꿍 자리를 해서 줘야 될지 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키워야 될지 새 입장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는 이러고 있는데요. 음, 자리가 부족하니까 우리 짝꿍도 찾질 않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햇빛 위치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병원 가는 날짜 시간하고 조금 바꿨어요. 이제 부지런히 이 아이들 영상에 올려놓고 병원으로 달려가야 한답니다. 오전은 제 몸 관리도 조금 철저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또 키핑장의 아이들 관리도 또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실방 시간이랍니다. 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지 다육이들 상태, 이번 물관수를 하신 분들도 있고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다육이 상태가 어떤지, 또 아픈 아이가 한두 아이 음, 생겼는지 뭐 이런 것도 궁금합니다. 저 같이 공유하고 음, 다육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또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올해는 요 페리도트가 아주 기대를 잔뜩 하게 합니다. 그 약간의 날씨 차이에도 이제 코끝에 점을 살짝 찍었죠? 아주 이쁩니다. 음, 덥기 때문에 하루 이틀만 이렇게 놓고요. 다시 저쪽으로 갈지도 몰라요. 자, 오늘은 베란다 소식 짱이맘 이렇게 햇살 가득 받는 모습을 오래간만에 뭐 보여드리고, 물 반응도 빵빵, 베란다 안쪽에 아이들도요 물 반응 빵빵 했어요. 빌, 길바금이 어제보다 엄청나게 커졌죠? 자, 이제 이거는 이제 햇빛에 달달 달궈가지고 이것도 야, 얼굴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이제 햇빛 많이 보여주고요. 달달구리 달구는 작업, 눌러주는 작업, 가을에는 다지는 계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열심히 해야 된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